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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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년을, 도련님을. 응, 자. 당신을 기다리는 여우.
안녕하세요. 자, 오늘 해볼 게임은 당신을 기다리는 여우라는 게임인데, 아, 이게, 음, 여타 모바일 게임과는 좀 달라요. 그냥 대사만 나오고, 어, 약간 연애하는 그런 모바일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일단 제가 더빙을 할 거고요. 그러니까 남자 역할은 제가 더빙을 할 거예요. 굉장히 못하지만 그래도 열심히 좀 할 테니까 들어주세요. 바로 시작할게요. <clears throat> 이름 모를 모- 새의 노랫소리가 울려 퍼진다. 곧게 뻗은 대나무 사이로 노을빛이 스며든다. 노을빛이 부딪혀 흩어지는가 싶더니 자그마한 대잎 하나가 원을 그리며 떨어져 내렸다. <clears throat> 눈을 가린 댄잎을 치우고 몸을 일으킨다. 응? 여기는? 여기는? 어. 응? 낯익은 대나무 숲이 펼쳐져 있다. 상당히 오랜 세월을 헤맨 것 같다. 어쩐지 무서운 일이 있었던 것 같은데 기억나지 않는다. 머리를 감싸준다. 어. 오른쪽 어깨가 무겁다. 돌아보니 길쭉하고 커다란 가방이 매달려 있었다. 뭐가 든 거지? 나는 왜 이런 걸... 가방으로 한 손을 뻗었다가 자신의 행동에서 기시감을 느꼈다. 수백 번을 반복해온 행동이다. 아니, 그게 아니라 어쩐지 별로 상관없다는 생각이 들었다. 한 걸음 내디딜 때마다 메마른 낙엽이 부서지는 흩어졌다. 그늘 사이의 바람이 그저 시원했다. 자기 자신을 인식하는 것조차도 희미해지고. 나는... 응? 고개를 들었다. 대나무 가지의 방울이 하나 바람에 흔들리며 울고 있었다. 다소 특이한 형태의 방울, 옆 가지에 낡은 끈이 걸려있다. 끈의 형태로부터 방울의 용도가 명료하게 떠오른다. 응?
방울을 목에 걸고서 돌아섰다. 높게 뻗은 대나무 사이로 태양이 보인다. 노을이 지는 시간, 태양이 보이는 방향으로 똑바로 걸어나가면? 그런 말을 어디서 들었더라? 출처도 알 수 없는 말에 의지해 태양을 향한다. 자, 돌아가자. 대나무 사이에 스며드는 노을빛으로 한 걸음 디딘 순간, 응? 바람이 불어와 마른 댄잎을 흩날렸다. 깜짝 놀라 뒤를 돌아본다. 새하얗고 자그마한 누군가의 손. 그 끝에서
도련님.
음.
어. 도련님!
여우 한 마리가 너무나 기쁜 표정으로 울고 있었다. 댄잎이 떨어져 시야를 가린다. 오른손을 들어 낙엽과 머리카락을 함께 쓸어내렸다. 곧게 뻗은 대나무 사이에 노을진 하늘과 커다란 구름이 스며들어 있었다. 좋은 날이구나. 바스락거리는 낙엽을 밟으며 발걸음을 옮긴다. 아무도 없을 터인 숲 속에는 여전히 새소리가 울려 퍼진다. 그리고
죄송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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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녀는 도련님을...
몸이 무겁다. 내 몸에 매달리다시피 안겨 뭔가를 중얼거리는 여우. 저기...
네?
아니 그... 여우가 눈물 고인 눈으로 날 올려다본다. 가방보다 무거운 건 둘째치고 부드럽고 따스한 감촉에 정신을 빼앗긴다. 여우? 아니, 어떻게 보더라도 인간 여자아이의 모습이다. 난 어째서 이 아이를 여우라고 인식했던 거지? 그보다... 안녕 여우야?
네, 여우예요.
넌 참 예쁘구나. 이름이 뭐니?
네?
혹시 날 알아? 난 널 모르는데.
도련님, 무슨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미안해, 그게...
어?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나는 누구고 지금 여기서 뭘 하고 있는 거야?
방울이 흔들렸다.
잊어버리신 거예요?
어?
그렇게 기다리고 기다려서 겨우 돌아오셨는데.
방울 소리가 머릿속을 울린다. 어쩐지 소녀에겐 들리지 않는 것 같다.
안 돼요. 어째서? 소녀 때문이에요. 소녀가 잘못해서, 소녀가 도련님을 괴롭게 만들어서.
자, 잠깐만, 자, 잠깐만 진정해. 여우가 내게 마구 안겨든다. 굉장히 커 보였는데 키는 생각보다 자그마한.
부탁이에요, 도련님. 제발 떠올려주세요. 그러지 않으면, 그러지 않으면 저
심장이 고동친다. 나는
세은 도련님.
아, 맞아. 희미하던 수차여가 점점 진해지는 것처럼 혼란스럽던 머릿속이 명료해진다. 세은. 그래, 그게 내 이름이었다. 아니야. 어째서 잊고 있었을까? 그 녀석은 죽었어. 버리고 떠나갔던 이곳으로 오랜만에 돌아왔다. 그런 건 상관없어. 그리고 저 소녀는 수아. 맞지?
도련님.
여우가, 소녀가, 수아가 울먹인다. 눈물을 닦으며 내게 가까이 다가온다.
놀랐잖아요. 역시 잊지 않으셨네요.
음, 보고 싶었어.
저도요, 도련님.
수아가 다시 한번 안겨든다. 상상 이상으로 가녀린 어깨를 꼭 감쌌다. 나는 돌아온 것이다. 내 집으로, 살아왔던 땅으로, 그리고 보고 싶었던 이 소녀에게로.
붉게 물들었던 노을이 희미해진다. 산 너머로 태양은 완전히 모습을 감추고 바람이 어둠에 밀려와 하늘을 수놓을 때 여우가 웃었다. 자, <clears throat> 일단 이렇게 일 부를 마칠게요. 저한테는 좀 도전 아닌 도전인데 더빙한다는 게 참 <laughs> 쉽지가 않네. 감정이입이 안 되잖아요. 왜냐면은 더빙을 한다는 그런 뭔가 뭐랄까 긴장감? 그런 것 때문에 이 수아의 그 이 여우의 얼굴을 난 제대로 본 적이 없어. 음. 계속 그냥 저기 뭐야 대화창만 보고 있었지. 일단은 어, 연습이 좀 더 많이 필요한데 반응을 좀 더 보고 반응이 좀 괜찮으면 제가 나중에 다시 차근차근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음. 다음에 좀 뵙겠습니다. 근데 이거 구글에서 오천 원 주고 샀거든요. 그러니까 좋아요 한 번만 좀 어떻게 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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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알, 알겠습니다. 다음에 뵐게요.